박만수, 새벽 5시 정각에 눈을 떴다. 출근도 없는데 알람보다 먼저 깨는 남자. 퇴직 후 생긴 습관이었다. 이젠 알람이 아니라 인생이 깨운다. 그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도대체 왜 난 아직도 새벽형 인간일까? 출근도 없는데. 이불 속은 따뜻했지만 마음은 찬밥 신세였다. 그때 그의 입가에 미묘한 미소가 번졌다. 오늘은 다르다. 아들놈들이 온다. 만수는 이불을 걷어차며 벌떡 일어났다. 그래, 오늘은 현역 복귀야. 그는 스스로에게 그렇게 선포하고 거울 속에 자신에게 미소를 지었다. 거울 속에 그도 어색하게 따라 웃었다. 작업실 문을 열자마자 먼지가 그를 반겼다. 와, 반갑다. 공기 중에 세월아. 그 안엔 어제 그린 책장 도면이 놓여 있었다. 도면이라기엔 너무 솔직했다. 선은 삐뚤고 각도는 없고 종이 위엔 치킨 기름 자국이 번져 있었다. 이건 설계도가 아니라 추억의 지방질 기록물이었다. 그는 도면을 들고 흐뭇하게 웃었다. 그래, 이게 인생이지. 대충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고. 아침 8시 청소가 시작됐다. 먼지를 털다가 곡괭이가 나왔다. 이게 왜 여기 있지? 기억을 더듬다 번뜩 떠올랐다. 작년 가을 마당 땅 팔 때 썼던 거였다. 도구함 옆에는 삽, 그 옆엔 호미. 점점 정체성이 흔들렸다. 여긴 목공소인가? 농기구 창고인가? 선반 위엔 녹슨 망치, 껌 붙은 드라이버, 유통기한 지난 접착제까지 줄을 섰다. 도구계의 좀비 군단이었다. 그는 혼잣말했다. 좋아, 일단 정리부터. 사람이든 도구든 위치를 알아야지. 그러고는 접착제를 들어 올렸다. 뚜껑을 여니 딱딱했다. 나보다 더 은퇴했네. 10시 첫 번째 지원군 도착. 장남 지호. 깔끔한 셔츠, 청바지, 스니커즈. 딱 봐도 서울살이 감성 디자이너. 그는 작업실에 들어오자마자 천장을 올려다봤다. 환기가 안 된다. 채광도 엉망이다. 작업대는 삐걱거렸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건 구조가 아니라 구조 요청 수준인데. 하지만 아버지는 모른다. 그냥 반가웠다. 왔냐? 그 한마디에 지호의 입꼬리가 살짝 떨렸다. 네, 왔어요. 그의 눈엔 이미 인테리어 공포 다큐 자막이 떴다. 지호는 조심스레 작업대를 두드렸다. 삐걱삐걱. 그 소리는 마치 말했다. 살려줘.
11시 반, 두 번째 아들 등장. 차남 도윤. 후드티에 슬리퍼, 완벽한 재택근무 룩. 그는 집에 들어오자마자 외쳤다. 와이파이 비번 뭐예요? 아버지는 어이없어하며 말했다. 와이파이는 모르겠고 톱은 있다. 그 말에 도윤의 눈빛이 말해줬다. 이 집은 21세기가 아니구나. 그는 와이파이 신호를 확인했다. 한 칸. 그는 절망했다. 핫스팟을 켜려다 LTE 신호도 한 칸이었다. 아, 이건 목공이 아니라 생존이다. 만수는 의기양양하게 도면을 꺼냈다. 자, 이게 오늘의 프로젝트다. 아들들은 동시에 침묵했다. 이건 도면이 아니라 암호문이었다. 선은 제각각, 숫자는 해독 불가. 지호는 줄자를 꺼내 정확히 재보기 시작했다. 도윤은 폰으로 사진을 찍어 확대했다. 그들의 표정은 대화하고 있었다. 지호의 눈빛, 이걸 만들라고? 도윤의 눈빛, 효도는 어렵다. 하지만 만수는 그들의 침묵을 감탄으로 오해했다. 어때? 괜찮지? 내가 직접 그린 거야. 지호는 입을 열지 않았다. 그의 표정은 이미 OCAD가 절규하고 있었다. 만수는 큰 나무판을 끌고 왔다. 이거다. 아들들은 동시에 물었다. 무슨 나무예요? 만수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다. 소나무 같아. 하지만 그 나무에는 매직으로 2,000원이라 적혀 있었다. 그 순간 지호의 손끝이 떨렸다. 도윤은 냄새를 맡았다. 이건 소나무가 아니라 소나무인데요. 만수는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았다. 톱을 들고 외쳤다. 이제 시작이다. 그 순간 지호의 눈썹이 움직였다. 중심이 앞으로 쏠리는 구조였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버지, 이거 중심이. 됐어. 중심은 마음에 있지. 이 말로 모든 구조적 논의가 끝났다. 도윤은 폰을 켜서 계산 앱을 실행했다. 각도, 무게, 길이. 결과는 붉은 글씨였다. 구조적 위험, 재설계 권장. 그는 조심스럽게 아버지에게 화면을 보여줬다. 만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그냥 해. 지호는 깊은 한숨을 쉬었다. 이 프로젝트 이름은 책장이 아니라 책망이네. 세 사람은 동시에 톱질을 시작했다. 만수는 감으로, 지호는 각도로, 도윤은 앱으로. 만수의 톱은 삐걱거리며 비명을 질렀다. 지호의 톱은 정교했다. 도윤의 톱은 3초 만에 멈췄다. 그의 손목은 키보드엔 강했지만 톱에는 약했다. 1시간 후 작업실 바닥은 톱밥 천지. 만수의 구역은 재난 현장. 지호의 구역은 미니멀리즘 갤러리. 도윤의 구역은 넷플릭스 대기 화면이었다.
결과물은 12조각. 그중 4개만 멀쩡했다. 세 사람은 동시에 생각했다. 이게 정말 책장이 될까? 작업실이 톱밥으로 덮일 즈음 만수가 물 한 모금 마시며 말했다. 지호야, 내 전시회 때 설아 왔었지? 갑작스러운 이름. 설아. 그 단어 하나로 공기 중 톱밥이 순간 멈췄다. 지호의 손이 얼었다. 도윤의 시선이 천장을 향했다. 그 이름은 가족 내 금지어 1호였다. 설아. 30년 전 미술학원에서 만났던 만수의 첫사랑. 물감을 짜면 향기가 나던 여자. 그는 그때를 떠올리며 말했다. 참, 그 사람은 수채화를 잘 그렸지. 물 쓰는 게 예술이었어. 그 말에 도윤이 단무지 씹듯 툭 던졌다. 엄마가 들으면 난리 나겠네요. 순간 공기가 얼었다. 지호는 동생을 노려봤다. 야, 지금 입 다물어. 하지만 이미 늦었다. 만수의 얼굴은 전설의 한겨울 정색 모드로 변했다. 그는 말했다. 설아 씨는 그냥 옛날 동기였어. 너희 엄마 만나기 훨씬 전이야. 지호는 서둘러 맞장구 쳤다. 그럼요 아버지, 다 알죠. 하하. 웃음소리엔 진심이 없었다. 분위기가 살짝 굳어가던 그때 지호가 급히 화제를 돌렸다. 아버지, 다음 주에 공방 리모델링 들어가거든요. 책장 완성되면 전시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수의 눈이 번쩍였다. 내 작품이 공방에? 드디어 나도 예술인 등급. 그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 좋아. 그럼 더 잘 만들어야지. 이 나무 2,000원짜리지만 마음은 1,000만 원짜리야. 도윤은 여전히 폰만 보고 있었다. 그는 와이파이가 느려서 앱 로딩 중이었다. 만수는 답답했다. 너는 지금 뭐 하는 거냐? 구조 계산 중이에요. 구조는 무슨 책장이야 건물이야? 지호는 서둘러 말했다. 아버지, 배고프시죠? 짜장면 드실래요? 그 말에 만수는 반사적으로 말했다. 세 그릇, 곱빼기로. 지호는 앱을 켰고 도윤은 이미 배달 메뉴를 추천했다. 가족회의 첫 합의였다. 잠시 후 도착한 짜장면 세 그릇. 신문지를 깔고 셋이 앉았다. 면은 반질거리고 분위기는 어색했다. 만수가 면을 휘젓다가 말했다. 그래도 설아 씨는 궁금하더라. 요즘 뭐하고 살까? 지호는 속으로 말했다. 아버지, 제발 멈춰요. 도윤은 단무지를 씹으며 던졌다. 그때 왜 고백 안 하셨어요? 만수는 젓가락을 멈췄다. 그게 그렇게 쉽냐?
마음속에 담아두는 게 예의지. 지호는 억지로 웃었다. 그래도 엄마 만나서 잘 됐잖아요. 만수는 빙그레 웃었다. 그건 맞지. 내 엄마가 최고야. 세 사람은 조용히 짜장면을 흡입했다. 흑백 코미디처럼. 면은 삐뚤었지만 가족의 면모는 정직했다. 점심이 끝나고 만수는 다시 톱을 들었다. 그의 표정엔 결의가 서 있었다. 이번엔 제대로 해보자. 하지만 나무는 그 결의에 동의하지 않았다. 나무판이 흔들렸다. 고정을 안 한 채로 톱질을 시작했기 때문이다. 그는 한 손으로 나무를 붙잡고 다른 손으로 톱을 밀었다. 위험했다. 그리고 아이고야. 톱이 손가락을 스쳤다. 순간 시간이 멈췄다. 톱도 멈추고 아들들도 멈췄다. 오직 피만 흘렀다. 지호는 소리쳤다. 물. 도윤은 폰을 켰다. 응급처치법 검색 중. 만수는 손가락을 움켜쥐며 말했다. 괜찮아, 살았어. 그러나 자존심은 사망 직전이었다. 응급밴드가 붙었다. 피는 멎었지만 분위기는 더 흘렀다. 지호는 조심스레 말했다. 아버지, 그냥 쉬세요. 됐어. 늙었다고 손도 못 움직이냐? 도윤은 참지 못했다. 고집 좀 그만 부리세요. 매번 이러다가 다치면 누가 책임져요? 순간 정적. 공기마저 말을 아꼈다. 만수는 고개를 숙였다. 그는 밴드 감은 손을 보며 중얼거렸다. 나도 뭐 하나 해내고 싶었는데 퇴직하고 나니까 할 줄 아는 게 없더라. 지호는 코끝이 찡했다. 도윤은 입을 다물었다. 그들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속마음을 봤다. 잠시 후 도윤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버지, 이거 진짜 괜찮아요. 조립만 하면 완성돼요. 지호도 거들었다. 삐뚤어도 멋있어요. 요즘엔 빈티지가 유행이에요. 만수는 코웃음을 쳤다. 멋은 무슨, 그냥 삐뚤었지. 그 말에 도윤이 덧붙였다. 저도 처음엔 코딩 하나도 몰랐어요. 근데 지금은 하잖아요. 책장도 똑같아요. 지호는 미소 지었다. 오늘은 연습이라고 생각해요. 만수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다음엔 더 잘 만들어보자. 그의 입가엔 다시 웃음이 번졌다. 톱보다 단단한 화해였다. 작업이 끝난 뒤 만수가 말했다. 목욕탕이나 가자. 그 말에 두 아들은 서로를 봤다. 둘 다 머릿속엔 같은 자막이 떴다. 아버지랑 목욕탕? 하지만 결국 따랐다. 탕 안은 고요했다. 만수는 기분 좋게 물에 뛰어들었다. 캬, 살아있다. 지호는 조심스럽게 들어갔고 도윤은 발가락만 담갔다가 비명을 질렀다. 아, 뜨거워. 만수는 웃으며 말했다. 남자가 그것도 못 참아? 탕 안에 울려 퍼진 건 오랜만에 웃음이었다. 도윤은 아버지의 등을 밀었다. 때가 밀려나왔다. 그는 말했다. 아버지, 언제 목욕하셨어요? 지난주. 이 정도면 지난달인데요. 탕 안에 웃음이 터졌다. 지호는 조용히 말했다. 아버지, 혼자 사시니까 힘드시죠? 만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다. 혼자서도 잘해. 그 말엔 약간의 외로움이 섞여 있었다. 도윤이 등을 밀며 말했다. 그래도 오늘 재밌었어요. 만수는 물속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오랜만에 너희랑 같이 뭔가 했지. 그때 도윤이 던졌다. 근데 책장은 진짜 삐뚤었어요. 만수는 폭소했다. 그래도 우리가 만든 거잖아. 지호도 웃으며 말했다. 의미는 있는데 실용성은 없죠. 세 사람은 동시에 웃었다. 탕 안은 웃음으로 진동했다. 목욕을 마치고 나온 세 사람. 바나나 우유 3병. 플라스틱 뚜껑을 딸 때 나는 톡 소리가 유난히 경쾌했다. 만수는 말했다. 오늘 고생했다. 저녁은 내가 산다. 지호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에요. 저희가 살게요. 됐어. 아버지가 산다. 오늘은 내가 CEO다. 식당에 도착하자 고기 굽는 냄새가 코를 찔렀다. 삼겹살이 지글거렸고 도윤은 소주를 따르며 말했다. 엄마 오시면 책장 보여드릴 거예요? 만수는 잠시 생각했다. 글쎄 보여줘야 하나? 지호는 웃으며 말했다. 당연하죠. 우리 셋이 만든 건데. 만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엄마 뭐라 하겠지. 도윤은 웃으며 말했다. 삐뚤어도 정성이 들어갔다고 하면 되죠. 그 말에 만수는 잔을 들었다. 그래, 그렇게 하자. 그날 밤 공방 한켠에는 책장이 서 있었다. 한쪽이 삐뚤고 색도 고르지 않았다. 하지만 그 안에는 세 사람의 하루가 들어 있었다. 서툴지만 진심으로 맞춰본 가족의 조립식 마음. 완벽하진 않아도 그날의 웃음만큼은 반듯했다. 미뚤어진 책장은 오늘도 서 있다. 책은 안 꽂혀도 마음은 단단히 꽂혀 있다. 그리고 그 위엔 먼지가 아닌 가족의 추억이 쌓이고 있었다. 책장은 삐뚤었지만 가족은 반듯했다.